예수는 사랑의 교훈을 전한 윤리 선생이 아니다. 독일 신학자 알베르트 슈바이처는 말합니다. 그는 복음서를 다시 읽으며 예수의 말과 행동 위에 덧칠된 종교적 낭만주의를 벗겨냈습니다. 예수는 세상의 끝을 선포한 종말론자였습니다. 하나님 나라가 가까웠다는 그의 외침은 단순한 도덕적 초대가 아니라 절박한 외침이었습니다. 기다릴 시간이 없다. 그러기에 그는 병든 자를 고치고 죄인의 식탁에 함께 앉고 기존 질서를 넘어 지금 여기에서 새로운 세상을 열어버렸습니다. 슈바이처는 묻습니다.
오늘날 교회는 여전히 오실 예수를 기다리고만 있나요? 아니면 이미 시작된 그 하나님 나라를 살아내고 있나요?